네, 그럼 지금부터 DSC 공기업 공공기관 취업대전 토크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DSC 공기업 공공기관 취업대전은 9월 5일 월요일부터 9월 9일 목요일까지 10시부터 총 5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4일 동안 다채로운 프로그램들과 여러 가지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또 졸업생분들과 취준생분들의 보다 나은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 우리 체험 부스와 그리고 현직자, 우리 공기업과 공공기관의 현직자분들이 직접 부스에 나오셔서 여러분들과 멘토링과 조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취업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대에서 진행하는 토크 콘서트는 행사 기간 동안 총 11개의 기관들의 각 기관의 정보들과 채용 정보를 나눌 수 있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서 취업에 다시 한 번 더 도움이 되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DSC 공기업 공공기관 취업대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는 유튜브 채널 DSC 공유대학에 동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혹시나 놓치셨던 분들은 다시 보기로 여러분들의 도움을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취업대전 셋째 날 마지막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일 동안 진행된 토크 콘서트의 마지막 기관인데요. 마지막 기관은 한국수자원공사가 되겠습니다. 자, 한국수자원공사의 토크 콘서트는 인재경영처 남현우 대리님께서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신 동안 여러분들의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남현후 대리입니다. 먼저 이런 취업 관련 행사에 참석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간략하게 K-워터의 현황과 그리고 채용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워터 현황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이제 어떤 회사인지 아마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좀 낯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국수자원공사의 영문 표기명이 이제 K-워터죠. 그래서 코리아 워터의 약자인 만큼 이제 국내 유일의 물 전문 공기업으로서 광역상수도, 지방상수도, 그리고 댐 등의 이제 건설관리 업무를 해왔고, 그리고 구미, 창원, 여수 등 산업단지를 조성을 하는 것에도 참여를 해왔습니다. 또한 이제 해외 사업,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스마트 워터시티와 같은 다양한 물 관련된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2018년에는 환경부와 국토교통부가 나눠서 진행을 하던 수량, 수질, 재해관리 등 이제 물 관련 업무가 환경부에서 일괄적으로 추진을 하는 물관리 일원화가 실현이 되면서 K-워터는 국토부 산하기관에서 환경부 산하기관으로 이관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단순한 건설 관리가 아닌 물 환경 가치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업역 확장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K-water의 네 가지 핵심 가치입니다. 흔히 인재상과 연관이 되어서 모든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내용인데 네 가지 포용, 안전, 신뢰, 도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국민 중심의 물복지, 홍수와 같은 물재해로부터의 안전, 그리고 청렴한 기관 운영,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혁신 등을 꼽고 있습니다. 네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자기소개서를 좀 영역별로 풀어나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K-water의 인원 및 조직 현황입니다. 2022년 1분기를 기준으로 총 6,269명의 임직원 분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측의 지도를 보시면은 본사가 위치한 대전과 그리고 이제 큰 강들을 중심으로 해서 유역 본부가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채용에 해당되지는 않지만 보통 입사 지원을 하시게 된다고 한다면은 각 유역 본부 단위로 지원을 하시게 되기 때문에 근무지를 고려하셔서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water의 채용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제 공사나 공기업 같은 이런 공공기관의 채용 프로세스는 서로 어느 정도 좀 비슷비슷하죠. 그래서 당연히 이제 능력 중심으로 공정성과 투명성에 기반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는, 그리고 이제 불이익받는 사람이 생기지 않는 그런 채용 프로세스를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 학력, 전공, 성별과 관련 없이 누구나 입사 지원이 가능하고 블라인드 채용 제도를 기반으로 이제 NCS 직업 기초 능력과 지원 직무와 관련된 본인의 능력만 갖추고 있으면은 누구나 입사하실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이제 많은 취업 준비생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사실상 이제 채용과 관련된 정보일 텐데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채용 관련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오신 거죠. 그래서 K-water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제 관련 정보를 좀 많이 제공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필기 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출제 문항을 저희 홈페이지에 일부 문항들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사전에 좀 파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시험 후에는 개인별 점수와 그리고 커트라인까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특히 이제 NCS 각 영역별 본인의 점수까지 이제 공개를 할 예정이어서 응시자께서 어떤 영역이 좀 부족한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좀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의 신청, Q&A 등을 통해서 상시 소통을 하면서 지원자분들께서 불편함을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면접 전형은 지인 제척 그리고 외부 전문 면접관이 50% 이상 구성을 해서 공정성 제고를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 올해부터 특히 면접 탈락자분들을 대상으로 강약점 등의 이제 피드백을 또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이제 채용 전 과정에 감사인 등이 참여하는 등 다양한 이제 공정성 제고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채용 목표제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제 이번 채용 설명회도 이제 DSC 취업대전인데 K워터도 비수도권 지역 인재, 이전 지역 인재, 그 양성평등 목표제 등을 적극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좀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비수도권 지역 인재 같은 경우에는 법정 기준이 35%인데 저희 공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45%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전 지역 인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전, 세종, 충청에서 이제 최종 학력을 가지신 분들을 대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법정 기준인 24%를 상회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쪽 성에 치중되지 않도록 양성 채용 목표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보훈, 장애, 국민기초생활수급자, 한부모 가족, 북한 이탈 주민, 다문화 가족, 보호종료 아동까지 다양한 사회 형평 채용 가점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형평 채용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K워터의 이제 직군별 세부 채용 제도입니다. 네, 가장 먼저 일반직인데요. 이제 보통 K워터에서 정규직 채용이라고 하면은 일반직, 전문직, 운영직 이렇게 총 3개의 직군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일반직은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같은 경우는 학력 제한은 따로 없죠. 학력 제한 따로 없는데 흔히 이제 알려진 대졸 수준 일반 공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와 같이 총 10개의 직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직 채용 전형은 서류, 필기, 면접 등 세 가지 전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행정직렬 같은 경우에는 어학 성적 기준으로 방금 보셨던 그 외에 9개 기술직렬 같은 경우에는 어학 성적에 자격 점수까지 포함시켜서 이제 서류 전형을 30에서 60배수를 선정을 하고요. 필기 시험 대상자로 이제 선정이 되게 되면은 필기 전형은 NCS 직업 기초 능력 평가가 70%, 그리고 직무 능력 평가가 30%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면접 전형 대상자를 선정을 하게 되면은 면접을 거치게 되고 직무 면접과 역량 면접을 통해서 최종 인턴 합격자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인턴 신분으로 입사를 하시게 되면은 4개월 동안 인턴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근무평가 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정규직 전환이 되게 됩니다. 네, 가장 먼저 서류 전형입니다. 이제 21년도 하반기부터 새롭게 다시 도입이 된 서류 전형인데요. 직무 능력 중심의 채용을 위해서 도입되었고 현재 이제 채용 제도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행정직렬 같은 경우에는 어학 100%, 그리고 기술직렬 같은 경우에는 어학 80%에 자격증 20%로 이제 최소한의 정량적인 평가만 진행을 합니다. 필기 전형인데요. 전형 내에서 70%의 비중을 차지하는 NCS 직업기초능력평가입니다.
공공기관 취업준비생 분들이라면 이제 다들 풀어보셨을 텐데 NCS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죠. 그래서 보통 이제 문항당 1분인데 제한된 시간 내에 최대한 정확히 풀어내는 연습이 가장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K-water 같은 경우는 영역별 4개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영역별 시간 제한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자신이 있는 영역을 좀 먼저 푼다거나 또는 쉬운 문제들을 빨리 캐치를 해서 그것들을 먼저 푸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직무능력평가인데요. 전공시험이죠. 그래서 이중 이 30%의 비중을 차지하는 직무능력평가에서도 일부 30%는 K-water의 수행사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제 여기서 문제가 30문제 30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중 9문제는 K-water 수행사업 문제들로 구성이 됩니다. K-water 수행사업과 관련된 내용은 공사 홈페이지 채용 게시판에 별도의 교재를 올려놨고 그 교재에 내에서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자기기술서입니다. 보통 이제 자기기술서라고 한다면은 입사 지원하는 시점에 보통 많이들 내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필기 전형을 합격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자기소개서와 이제 경험기술서를 제출을 하도록 전형을 좀 변경을 하였습니다. 사실 입사 지원을 하실 때 가장 이제 취준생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부분이 이제 자기소개서를 쓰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필기를 합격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자기소개서를 쓰실 수 있도록 전형을 좀 바꿨고요. 블라인드 채용 기반이기 때문에 당연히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정보는 최대한 배제를 하고 직무와 관련되어 있는 교육이라든가 경력, 경험, 자격사항들을 이제 최대한 입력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흔히 인성검사라고 알고 있는 직업성격검사입니다. 이 경우도 필기 전형 이후에 필기를 합격하신 분들에 한해서 자기 기술서 플러스 직업성격검사 응시 안내가 나가게 됩니다. 필기 전형 합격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면접 전형에 응시를 하기 위해서는 직업성격검사에 반드시 응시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보유 역량을 중심으로 인성이나 성격 등을 이제 측정을 하는 건데 검사 결과는 면접관 참고 자료로만 활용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락의 직접적인 계량화를 통한 당락의 영향은 없지만 응시를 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면접 전형의 응시가 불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의 간략한 팁은 이 직업 성격검사 결과지를 보시면은 신뢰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뭐 신뢰할 수 있음, 신뢰할 수 없음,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면접관 분들한테 제공이 되는 만큼 최대한 솔직하게 그리고 일관성 있는 답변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딱 봤을 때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게 좋은 것 같아 라고 해서 찍다 보면은 이 일관성에서 어긋나는 분명 지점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는 자료를 이제 면접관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면은 면접관분들은 이제 그걸 배제를 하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면접 전형입니다. 면접 전형은 크게 이제 직무 면접이랑 역량 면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 나온 내용은 직무 면접입니다. 그래서 PT 면접 형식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면접 15분 전에 이제 직무 상황과 전공을 연계한 주제를 저희가 3개에서 4개 정도 사전에 15분 전에 제시를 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면접장에 들어가기 전에 그 문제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뭐 이면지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니까 이면지에 정리를 하셔도 되고 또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내용을 구성하신 다음에 면접장에 입실을 하게 되면은 한 3분가량 제가 선택한 문제는 이거입니다 라고 하면서 발표를 PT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면접위원회 후속 질의에 응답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문제 상황이랑 이제 전공 지식을 연계시키는 그런 창의적인 답변을 제시를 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평소에 K-워터와 관련된 이슈들이 분석이 좀 어느 정도 안 되어 있으면은 갑작스럽게 문제를 단시간 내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직무 능력 그리고 전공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공사의 현황이나 이슈와 연결짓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해서 평소에 좀 K-워터와 관련된 이슈들을 좀 분석을 해보시는 것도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역량 면접인데요. 이제 흔히들 표현하는 인성 면접으로서 이제 인성, 사명감, 성격, 마음가짐 등 이제 경험 기반의 역량 면접도 동시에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역량 면접과 직무 PT 면접은 별도의 전형으로 별도의 이제 면접 두 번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한 면접 안에서 두 개가 동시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들어가자마자부터는 직무 면접을 실시를 하게 되고요. 그게 일정 시간 지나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역량 면접도 진행이 되게 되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서 내용이 이제 이때 많이 쓰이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문제 상황에 대해서 솔직하게 대응한 경험이라든가 또 자신만이 가진 강점, 경력, 또 상황 중심의 문제 제시가 많이 되다 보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한 적절한 답변들을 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통 일반적으로 좀 기업에서 또는 이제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 딜레마적인 상황에 빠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미 시중에 많이 기출로 많이 나와 있으니까 뭐 분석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전문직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직 같은 경우에는 연구 직무와 업무 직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문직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경력 위주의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채용하기 위한 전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원 자격이 다소 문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 지식을 평가를 하게 되고 문제도 필기 전형도 서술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개의 문제를 제시를 해드리게 되고 그중에 2개를 선택을 해서 푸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방식에는 약간 차이가 있지만 일반직과 마찬가지로 직무 PT 면접과 역량 면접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선발 분야와 관련된 학위나 경력이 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이게 없으면 입사 지원 자체가 불가능하고요. 방식에는 약간 차이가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면접이 똑같이 진행이 되게 되고 입사 지원서도 일반직과 동일한 구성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학위나 경력에 대해서는 이제 철저하게 증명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개인을 특정할 수 없도록 당연히 블라인드 채용을 기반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흔히 이제 고졸 채용이라고 표현하는 운영직 채용입니다. 지원하는 분야와 관련해서 기능사 이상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필기 면접 전형을 거치게 됩니다. 대부분의 내용은 좀 앞의 내용과 유사한데요. 난이도 측면에서 일반직이 기사 수준이다 라고 한다면은 운영직 같은 경우에는 기능사 수준의 난이도로 필기와 면접이 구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보신 게 이제 일반직, 전문직, 운영직 이렇게 과거에 채용 19년도부터 저희 채용 규모를 좀 여기에 명시를 해봤는데요. 해마다 약간 차이는 있는데 약 해마다 4에서 500명 정도의 채용이 공고를 항상 내왔고 2022년도 상반기 기준으로는 일반직 204명 그리고 전문직 21명 채용 공고를 냈습니다. 2022년 상반기 일반직 일반 공채를 기준으로 전형별 경쟁률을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일단 입사 지원 같은 경우에는 행정 같은 경우는 5천여 명, 그리고 기술 같은 경우는 5,100여 명이 지원을 하셨고요. 이제 평균 경쟁률이 2에서 3대 1 정도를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필기 전형 같은 경우에는 행정은 약 20대 1, 기술 직렬은 평균 7.7대 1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면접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2배수를 뽑기는 하는데 동점자 등 이제 그런 경우를 감안을 하면은 2에서 2.5대 1 정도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험형 인턴입니다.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에는 행정, 그리고 시설기술, 설비기술 이렇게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상하반기에 1회씩 채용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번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10월 말에서 이제 11월 정도에는 채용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2단계 채용 전형을 거치게 되는데 토익 700점 이상이면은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K-워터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체험형 인턴 채용에서 좀 특수한 케이스가 있는데 모든 전형이 AI 평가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AI를 통해서 자기소개서 내용과 직무 연관성 등을 분석을 해서 서류 평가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서류 전형 합격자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특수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라든가 또는 이제 역량 분석을 하는 AI 면접을 통해서 이제 최종 합격하시게 됩니다. 체험형 인턴으로 입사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약 3개월 정도 근무를 하시게 되고요. 근무 종료 시점에 근무 평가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근무 평가가 90점 이상일 시에는 향후 일반직 공채 1차 전형에서 가점 10%에서 이제 5% 이렇게 부여를 해드립니다. 여기까지 이제 K-워터의 채용 제도와 관련된 내용이었는데요. 추가적으로 K-워터와 관련된 다양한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공사 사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채용 제도 등에서 궁금하시면은 보시는 사이트에서 이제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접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워터는 대한민국 물산업을 이끌어갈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인재를 채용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원하셔가지고 함께 일하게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국수자원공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수고해주신 우리 남현우 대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한국수자원공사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 질문을 취합해서 질문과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 질문은 우리 혹시 같은 조건일 때 어떤 인재를 조금 더 선호하고 채용이 되는 채용 기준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동일한 같은 조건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뭐 어학 성적이나 이런 게 같을 수도 있고 또는 이제 필기 점수나 이런 게 같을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그거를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면접에서 이제 본인을 어느 정도 어필을 하느냐의 차이가 있겠죠. 근데 이제 면접에서 사실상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뭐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제 공사 K-워터의 사업과 관련된 이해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제 수자원공사 이름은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정확히 어떤 사업들을 하는지 아시는 분들은 일반인 분들 중에서는 사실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별도로 좀 공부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물을 쓰면은 수도 요금을 내는데 이 수도 요금이 수자원공사에 직접 가는지 아닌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잖아요. 사실상 저희 같은 경우는 광역상수도 사업자이기 때문에 지자체한테 물을 공급을 하고 지자체 요금에 따라서 이제 수도 요금이 부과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국민분들께서는 뭐 무조건 통용되지 않지만 어쨌건 간에 지자체한테 이제 요금을 납부를 하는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잘 개념들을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제 공사가 어떤 사업들을 하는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최근에는 이제 그린 수소 뭐 이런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사업들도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스마트 시티와 같은 관련된 사업이라든가 뭐 해외 곳곳에서 이제 해외 사업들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미리 파악을 하시고 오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답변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제가 현장에서 좀 추가적으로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릴 텐데요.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내용들을 좀 종합해서 좀 이제 취준생 여러분들이랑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있는 장소들이 있을까요? 어디서 찾아봐야 될지 설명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 너무 딱딱한 자료들은 뭐 보면서도 재미가 없으니까 저희가 일단 최근에 아까 여기 보여드렸던 온라인 사이트들 중에서 이 유튜브 채널에 요즘 굉장히 많은 콘텐츠들로 이제 영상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뭐 예를 들면은 뭐 신입사원부터 해가지고 뭐 입사 뭐 5년차, 뭐 8년차 이런 분들의 실제 업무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브이로그 같은 것도 올라오고, 그리고 실제 사업하고 있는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보시면은 내용을 좀 많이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업과 관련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직무능력 평가를 시험을 볼 때 그 중에 30%가 케어터의 수행 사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교재를 저희가 채용 게시판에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은 뭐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아니더라도 아, 수자원공사가 이런 이런 사업들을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어서 그 자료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사무직에 관한 질문인데요. 수자원공사 사무직의 경우 수자원과 관련된 어떤 역량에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무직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행정직렬에 아마 해당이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상 이제 수행하는 업무는 천차만별입니다. 뭐 수자원과 관련되어 있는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겠고, 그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그냥 인사, 예산, 뭐 홍보 평가, 뭐 이런 이제 일반적인 행정직렬의 업무들 같은 경우에는 꼭 수자원과 관련이 되지 않아도 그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외에도 행정직렬, 사무직렬 분들이 수행하는 사업들이 뭐 현장에서는 꽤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댐 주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지원 사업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또는 고객 만족도와 같은 이런 고객 응대가 될 수도 있고, 또 현장에 나가서 직접 수도 계량기를 좀 뭐 점검을 한다든가 보신다든가 이렇게 고객 접점, 국민 접점으로 이제 업무를 추진하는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공사에 좀 이제 각 부서별로 국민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공모전이라든가 또 국민 참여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게 찾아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공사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보실 수도 있고, 단비톡톡이라는 사이트가 공사에서 운영하는 이제 대국민 플랫폼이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그런 다양한 내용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거를 좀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진짜 어렵지 않게 국민이 K-워터의 사업에 이렇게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좀 참여를 하시고 본인이 거기에서 이제 이런 거를 참여를 해봤다라는 어필을 하게 된다면은 조금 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다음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해 주신 내용 중에 우리 하반기 공채 일정이 10월 말에서 11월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반기 이제 공채 일정과 우리 내년 공채 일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요 질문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하반기 공채 그거는 이제 체험형 인턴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현재 기준으로 지금 하반기 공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토요일 날 필기 전형을 받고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하반기 공채 같은 경우에는 일반직 같은 경우는 이제 보훈장애 이 사회 형평 채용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졸 운영직 그리고 뭐 전문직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연말에 저희가 기재부랑 이제 정원 협의가 이루어진 이후에 이제 부족한 인원들에 대해서 채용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뭐 명확하게 일정은 나온 거는 없고 규모가 정해지는 대로 아마 채용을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수자원공사의 복지는 어떤지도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복지는 어떤가요?
이게 딱 정해진 뭐 복지가 뭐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데, 뭐 예를 들면은 이제 공사 내 기금을 통해서 뭐 각종 이제 대출해 줄 수 있는 그런 제도라든가 또는 이제 복지 포인트도 있고요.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뭐 동계 하계에 뭐 휴양지 휴양시설 같은 것도 좀 제공을 해드리기도 하고, 뭐 가족 단위로 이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관람권이라든가 이런 것도 드리기도 하고요.
또 이제 사실상 이제 전국에 사업장이 산재해 있다 보니까 이제 본인 집이 아닌 곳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뭐 사택 제공을 다 해드리고 있고요. 뭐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질문에 대한 답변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이제 마지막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려볼 텐데요. 한국수자원공사 계약직 채용이 굉장히 많던데 계약직으로 근무 후에 신입에 도전해도 괜찮을지 우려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이 질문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그 부분은 뭐 전혀 우려하신다거나 걱정하실 사항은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이제 그 경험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면접 전형에서 본인의 이제 공사에 대한 이해도를 더 표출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도 계약직인데 하고 나면은 뭐 채용 가점이 부여가 되고요. 또 이제 공사에 이제 여러 가지 계약직 그 종류들이 있는데 오히려 이제 그 계약직으로 근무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 뭐 저희가 이제 뭐 모든 건 아니지만 지금 좀 어느 정도 재직 가점 더 부여를 하는 걸 검토를 하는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도움이 되면 됐지 뭐 걱정하실 이유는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